그러면 필수적인 명령어 몇 개만 저희 배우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러분 이걸 하기 전에 자, 운영체제 아시나요? 운영체제? OS라고 하죠. Operating System이에요. 얘가 뭐냐면 여러분 윈도우가 이 운영체제의 한 종류예요. 그러니까 이 컴퓨터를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운영할 수 있게 해주는 애가 운영체제인데, 여러분 윈도우가 운영체제의 전부가 아니겠죠? 운영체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도 있고, 근데 이제 저희가 알아야 될 게 리눅스라는 게 있어요. 리눅스. 얘가 뭐냐면 그냥 운영체제. 윈도우가 있고 그냥 리눅스가 있고 이런 종류입니다. 근데 여러분이 이걸 볼 일은 없을 거예요. 볼 일은 없었을 거예요, 살면서. 왜냐면 <clears throat> 개발자가 아니면 특별히 컴퓨터에다 리눅스를 이렇게 설치해서 쓰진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 윈도우를 많이 봤을 건데, <clears throat> 여러분 이제 폴더를 만들거나 뭐 이렇게 폴더를 안으로 옮긴다거나 파일을 만든다거나 이런 것들을 윈도우 하면서 처음 이 컴퓨터를 사용할 때 익히셨죠? 언제 뭐 초등학생 때 처음 배울 때 다들 한 번씩 해보죠. 뭐 컴퓨터 시간에. 그런 것처럼 이제 저희는 이제 리눅스라는 걸 써볼 건데, 저희가 리눅스 설치할 건 아니고 이 git bash가 리눅스의 얘를 터미널이라 해요. 터미널. 그냥 이 명령어를 입력하는 곳을 터미널이라고 합니다. 이 터미널에서 리눅스 명령어를 사용해서 간단한 기본적인 명령어만 익혀볼게요. 이 pwd도 그 중에 하나예요. 그럼 이게 제일 기초적인 명령어 중에 하나인데, clear라고 치면 그냥 콘솔이 그냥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. clear라는 명령어가 있고, 자 이제 해볼게요. 아까 했던 pwd, 얘는 내가 지금 현재 어디 있는지, 이 디렉터리라고 하는데 얘 폴더랑 똑같습니다. 내가 어디 폴더에 들어있는지, 어디죠? C 안에 user 안에 검색해보면 되겠죠? 진짜 그런가? C 안에 users 안에 <coughs> 여기 안에 git work라는 폴더 안에 저희가 있대요. 제가 있대요. 데스크탑 안에 git work라는 곳에 있대요. 아까 그 만든 폴더죠? git으로 그냥 여기를 연 것 뿐이에요. 그리고 몇 가지가 더 있는데, <clears throat> 자, ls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그냥, 자, 제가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저 이렇게 a.text 파일이라는 거 하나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얘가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속성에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확장자 보기가 있는데, 아, 잠깐만, 여기 아닌 것 같아요. 여기 보기에 보시면 <clears throat> 파일 확장명 눌러보세요. 그럼 여기가 a.txt로 나오죠. 보기에 파일 확장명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 상태로 해볼게요. 제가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ls라는 명령을 치면 뭐가 나올까요? 이제 a.txt라는 파일이 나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렇죠? 그리고 내가 좀 이걸 자세히 보고 싶다, 이 리스트들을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ls-al 한 칸 띄워야 됩니다. ls-al 이렇게 하면 돼요. 이해되시나요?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거 보이죠? 부모 디렉터리는 여기고, 그 부모의 부모 디렉터리는 여기고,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게 뭐냐면 현재 그냥 디렉터리라는 거고요. 이게 부모입니다. 이것만 보시면 돼요. a.txt라는 게 자세히 있는데 이거는 뭐 읽기 권한, 쓰기 권한 이런 거예요. 아무튼 이런 게 있다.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오죠. 자, 그러면 clear를 해서 다시 해볼게요. 자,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터치라는 명령어가 있어요. 터치. 저는 터치로 b.txt라는 파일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딱 실행이 되면 이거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이렇게 만들어졌죠? 그리고 ls-al 해보면 <clears throat> b.txt도 추가된 걸 볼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echo라고 하면 b.txt echo b.txt라고 해볼게요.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이 b.txt에다가 문자를 하나 저장해 볼게요. 텍스트 파일입니다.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볼게요. 저장됐죠? 지금? 저장을 하고 끄고 나서 이걸 딱 실행을 해볼게요. 그러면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나왔지?
어라? 에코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에코가 아닙니다. 제가 잘못 헷갈렸네요. Cat, cat이라고 하십시오. Cat. Cat b.txt 라고 하면 이 파일의 내용이 나와요. 그리고 echo b.txt라고 하는 뭐냐면 내가 입력한 거 이렇게 한번 다시 출력해 주는 거예요. Echo hi라고 하면 에코가 메아리 친다는 소리죠. 이렇게 한번 그냥 나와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clear하고 제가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touch c.txt라고 하는데 잠깐만, 이게 맞나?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알려드릴게요. 텍스트 만들었었나? 네. 아이고, 이게 아니네. 얘가 아니네. 잠시만요. 이제 한번 체크를 하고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터치가 아니라 에코라고 쓰신 다음에 c.txt라고 하고 그 다음 이 뒤에다 c.txt입니다 라고 입력을 해주면 얘가 내용으로 들어간 파일이 생성이 돼요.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c.txt가 하나 나오고, 어라라, 왜 반대로 나왔냐. 반대로 했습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에코라고 하고 여기다가 내용을 줘야 돼요. c.txt 파일입니다. 그러고 이 파일명을 여기다가 넣어야 됩니다. 거꾸로 했네요. 자, 그럼 다시 제대로 해보면 이게 이제 최종 완성본입니다. 이렇게 하면 c.txt가 생기고 안에 내용이 다 들어가 있죠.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보자면 이제 ls라고 했을 때 이렇게 A, B, C 텍스트 파일이 각각 있어요. 제가 얘를 지우고 싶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Rm이라고 하면 됩니다. Rm a.text 이런 식으로. 그리고 A까지만 치고 탭 누르면 자동 완성돼요. 겹치는 거 없으면. 이렇게 하면 a.text가 없어졌죠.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내가 폴더를 하나 만들고 싶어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mkdir 하고 a.
파일 폴더 파일이라고 할까요? 뭐랄까 파일 A 이런 식으로 할까요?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? 파일 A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하면 보시면 파일 A라는 그냥 폴더가 하나 생겼죠. 그리고 저거 지우려면 rmdir 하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워져요. 여기까지 기본적인 명령어 알아봤어요.